내 집은 나의 공간이 아니라 내 물건들이 쌓여있는 공간이 되었고, 내가 편하게 살려고 하나둘씩 가지고 온 물건들은 이제 내 집이 주인이 되어서 내 집은 물건을 위한 공간이 되었고, 그래서 하나둘씩 버리려고 하는데 너무 어렵다. 버리기 전에 한번 써보고 버려야 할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답다. 돌고 돈다. 뭔가가. 그래도 오늘은 주말 겸 쓰레기 배출하는 날이라 몇 가지 버렸다. 1. 안 쓰는 오래된 모자. 안 쓰는 보조 가방. 3. 밑창 떨어진 구두. 버렸다. 항상 버리려고 생각만 하는 건데 버렸다. 청소기 안 쓰는 것도 버려야 하고 더 버릴 게 많이 있다. 물건을 버려보면서 알게 된 건 부피가 큰 물건은 버릴 때도 엄청 까다롭다. 마음대로 못 버리는 물건도 많이 있고 폐기물 딱지를 구매하여야 하는 것도 있고 그래도 하나씩 더 버려보자. 얼마나 더 버릴 수 있을까?